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또 남자의 상징인 웅장한 차량, 모하비 차량 한 대 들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량 이제 많이들 아실 건데 저희 채널에 애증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은 내놔보려고 한번 판매를 해보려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들고 왔어요. 일단 차량의 등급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기아의 모하비 차량입니다. 제이브이 삼백 에센스 패키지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이고요. 사륜의 차량인데 금액이 팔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죠. 단순 교환이 이쪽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들고 나왔는데 다른 곳은 전혀 교환한 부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당연히 미세누유는 없고요. 제가 팔백만 원 초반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팔백삼십만 원. 이제는 그냥 마이너스를 보고 판매를 해보겠다. 이거 진짜 빼고자 하는 의지로 들고 나왔기 때문에 금액을 굉장히 저렴하게 갖고 나왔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앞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헤드라이트 쪽, 안개등 쪽 백화현상 일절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는 스톤 칩의 흔적만 군데군데 살짝만 보여서 여기 미세한 부펜 이렇게 조금씩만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지만 이 차량 약간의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티가 거의 안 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 타이어는 반 정도 남았습니다. 휠 쪽에도 그냥 먼지 말고는 스크래치 진짜 적은 정도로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그리고 브이식스 삼 점 영 엔진이라는 엠블럼까지 자랑을 해주고 있었네요. 외판 상태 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상품용 작업을 하다 보면 도색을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약간 좀 앞쪽 휀다랑 요 뒷문이랑은 약간의 단색만 살짝 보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문제가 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군데군데 세월의 흔적인 아쉬운 부패만 존재합니다. 뒷타이어 앞쪽과 마찬가지로 반 조금 아래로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양호한 휠 상태 잘 보여지고 있었네요. 뒤쪽에 리어 램프 쪽 부분부터 해서 후방 카메라 감지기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렇다고 뭐 범퍼가 깨졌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네요. 아쉬운 부분이라고는 이 부분만, 모하비 마크에만 엠블럼이 살짝 까졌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상당히 넓은 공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 벨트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들어서 보았을 때는 치공구 이렇게 잘 들어가 있으며, 지금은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캠핑용 시절이 또 다가오잖아요. 차박하기에 폴딩을 하고 나서 차박을 할 때는 정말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위쪽에 부펜칠 한두 군데 들어가 있고요.
다른 부분은 굉장히 깨끗한데 약간 한 가지 아쉬운 점, 문을 가장 많이 열고 닫는 이 부분, 이 부분에만 문콕이 조금 있어서 부펜의 자잘한 흔적은 보이지만 스크래치가 이렇게 확 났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애교로 이 정도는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열 탑승하셔서 시트 상태 볼게요. 가보시죠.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실내등은 잘 들어오고 가죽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가죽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 봤을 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역시나 없었고요. 팔걸이 쪽 또한 굉장히 깨끗해요. 앞쪽으로는 컵홀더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앞쪽에 에어컨 송풍구도 잘 달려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에센스 패키지니까 도어 트림 쪽 한번 봐주시면요, 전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네요. 이렇게 딱 앉아서 봤을 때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거를 뒤로 다 당겨놨는데도 어느 정도 편안하게 제가 앉아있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가셔서 시동 걸면서 컨디션 볼게요. 가보시죠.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다이얼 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작동도 잘 하고 있고요. 키 홀더 꽂으시고 돌리실 때 딱 에이씨씨까지만 돌려주시고 경고등 꺼지면 이때 시동을 걸어드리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지금 고배기량임에도 알피엠 부조 떨림은 전혀 없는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실키로수는 십구만 삼천이백삼 킬로미터 주행을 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스티어링 쪽에는 우레탄 핸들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음성인식이랑 블루투스 가능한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볼륨 컨트롤 그리고 모드 변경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와이퍼 그리고 오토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륜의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 버튼 그리고 브이디씨 차체 제어 버튼, 전동접이 미러도 큼지막한 사이드 미러가 잘 작동하고요. 앞열 운전석에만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위쪽에 이렇게 실내등 들어가 있고, 그렇다고 뭐 이런 데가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었습니다. 당연히 선글라스 수납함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있고, 밑에 쪽으로 대시보드 부착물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쪽에는 비상등 버튼과 함께 에어컨 송풍구 양옆으로 잘 달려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을 터치할 때 혹은 위치를 찍을 때나 목적지를 찍을 때 굉장히 터치 패널도 양호하고 블루, 어이구, 오디오가 바로 노래가 나오네요. 사운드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밑에 쪽으로 에어컨 공조기 버튼 들어가 있는데요. 야, 에어컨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 부분들 보고서 이제 테스트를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에어컨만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에어컨의 냉매가스는 굉장히 충분한 것 같네요. 시원한 바람이 거의 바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여기 수납함 한 번 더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재떨이 공간, 그리고 시거잭, 또한 십이 볼트 시거잭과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열선 시트는 전좌석으로 이렇게 하이와 로우 딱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액세서 포트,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기어 콘솔 라인 뒤쪽으로 컵홀더 굉장히 큼지막하죠. 그리고 하나의 장점이 수납 공간이 두 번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후진기어 넣게 됐을 때 카메라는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배기량이 높잖아요. 고배기량인데 지금 미션을 변속하고 있을 때 어우 굉장히 깔끔합니다. 변속할 시에 충돌 전혀 느껴지지 않는 그런 차량이네요. 지금 시동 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후다닥 나가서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야, 이제는 뭐 더 이상 말해 뭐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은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정숙함의 끝판왕, 힘의 우렁참의 끝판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기아의 모하비 차량입니다. 사륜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제이브이 에센스 패키지 등급으로 위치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어서 안쪽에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겠는데요. 이천십 년 등록해서 십일 년형의 차량입니다. 키로수 십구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는데 이쪽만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겠는데요. 이천십 년 등록된 십일 년형의 모하비 중에 정말 전국 최저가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 차량 놓치시면 이제 정말 끝이 없습니다. 후회 없도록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가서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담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